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안면거상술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마 축소술, 안면거상술 뭐 이런 것들 흔해요. 남성분들, 여성분들 차이 없이 흔합니다. 실제로 이제 몸에 칼을 대면 흉터가 남습니다. 선생님의 어떤 술기도 연관이 조금 있지만 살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상처가 나을 때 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조금 흉터가 더 많이 생기시고 더 색깔 변화가 있고 더 딱딱해지고 이런 분들이 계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식은 가능합니다. 왜냐면 모발 이식은 흉터가 있는 부위나 정상적으로 털이 없는 부위에도 이식하면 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흉터가 얼만큼 딱딱하고 깊으냐로 만족도, 완성도가 결정된다는 거죠. 중요한 얘기인데 이게 뭐냐면, 그럼 이 부위는 피부가 얇고요. 모발이 대부분 누워 있어요. 모발이 이렇게 수직으로 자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누워서 자라는 자리거든요. 무엇보다 얇은 머리카락이 많은 지역이에요. 밀도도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져요. 그러니까 배열이 잘못되고 두께가 잘못되면 눈에 확 띄는 자리예요. 만약에 수술하는 분이 남성분이라면 이쪽은 수술할 때 엄청 신경을 써야 돼요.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대신 흉터가 가려지니까 만족하셔야 돼요 하고 현실적인 기대치를 말씀드려야 하고요. 여성분들 같으면 그래도 이쪽이 긴 머리로 좀 유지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잔머리도 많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밀도를 잘 채울 테니까 흉터가 보이면 그냥 덮으세요, 가리세요, 이렇게 많이 말씀드립니다. 안면 거상술 후에 하는 모발 이식은 흉터 이식이다, 흉터에 하는 모발 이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 부위에 따라서 완성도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얼마든지 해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면 거상술이 먼저냐, 뭐 이마 축소술이 먼저냐, 모발 이식이 먼저냐 논란의 여지가 있죠. 어떤 부분이 본인한테 더 급하냐를 판단하셔야 되고요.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안면 거상술이나 이마 축소술은 흉터가 남습니다. 그걸 이제 처치하는 제 입장에서는 속상한 부분이 뭐냐면, 안면 거상이나 이마 축소를 하려면 많이 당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굴형에 따라서 더 당겨지는 부분이 생기고 흉터가 벌어지는 부분이 생길 건데, 그 흉터를 감내할 수 있는 분이면 그쪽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모발 이식을 해보고 얼굴이 거상까지는 안 됐지만 얼굴이 작아졌다. 근데 이걸로 내가 도저히 오케이가 안 된다, 뭔가 땡기는 걸 해야 된다, 그러면 하실 수는 있죠. 그리고 그 부위에 흉터가 생기면 또 모발 이식도 가능합니다. 저 같으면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오늘은 안면 거상술 이후에 흉터 부위에 모발 이식을 할 수 있는지 알아봤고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흉터를 조금 적게 만드는 분한테 수술 받고 오시면 모발 이식 결과도 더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